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제목은 변화로 이끄는 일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로마서 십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백팔십이 장 웬 말인가 나를 위해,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웬 말인가 나를 위해 주 돌아가셨나. 벌레 같은 나를 위해 그래 받으셨나. 슬픈 눈물 흘리어도 갚을 길이 없어. 이 몸 주께 바치오니 받으심 빕니다.
하나님이 교회에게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능력을 받은 우리가 아파하고 상처받은 영혼에게로 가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이끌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이들에게 인생의 참맛을 알게 해야 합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우리가 어떤 역할을 감당해 주어야 하는지 권면하고 있습니다. 기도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확인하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력 말씀 시작합니다.
잇따라 힘든 일을 겪은 어느 남자가 절망에 빠져 삶을 끝내기로 마음먹었다. 목숨을 끊을 장소로 가다가 차에 기름을 넣으려고 주유소에 들렀다. 다시 출발하려고 하는 순간 어렴풋이 알고 지내는 사람에게서 전화가 왔다. 댄, 화요일 밤에 혹시 약속 있어요? 아니요, 딱히. 댄이 대답했다. 그럼 우리 집에 오실래요? 소그룹 성경 연구 모임이 있는데 오면 재밌을 거예요. 댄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초청을 수락했다. 궁지에 몰린 자신에게 성경 연구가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 보기로 했다. 댄은 매주 성경 연구에 참석했고 예수님께 삶을 드리며 침례를 받았다. 이후 그는 열심히 사역하며 지역교회에서 중요한 사람이 되었다. 이 모든 것이 누군가 그에게 손을 내민 덕분이다. 댄을 집으로 초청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남자의 마음을 부추기신 것이 분명하다. 하나님은 댄의 마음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아셨다. 또 어두컴컴한 인생뿐 아니라 영생이 있다는 것도 아셨다. 댄과 같이 회심하는 모두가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다. 한 번의 단순한 초대가 영생에 맞먹는 영향을 끼친다. 누군가를 응원하거나 초대하거나 전도하라는 하나님의 속삭임이 들릴 때는 그 음성을 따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어떤 일을 이루실지 모른다. 하나님의 속삭임을 듣고 우리가 힘을 다해 누군가의 삶에 작은 변화를 일으킬 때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부르셔서 저마다의 영역에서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며 변화를 일으키라고 하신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 변화를 가져다 주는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라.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성령으로 홀연히 변화되어 능력을 경험한 제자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 회중 앞에 서는 것이었습니다. 또 자신들의 도움이 필요로 한 사회의 취약계층에 가서 예수의 능력으로 그들의 삶을 변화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초대교회의 사도들과 성도들에게 그날 밤 성령을 통해 능력을 주셨을까요? 그 능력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해 절망 속에 있는 자들에게 희망과 구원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삶의 그 어떤 기독교 역사 시대보다 많은 말씀을 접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역사를 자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져야 하는, 정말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봉사와 선교 현장에 우리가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에게 봉사와 선교의 현장을 허락하셨지만 그 자리가 봉사와 선교를 위한 자리임을 망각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그러면 주저하지 말고 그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봉사와 선교의 현장으로 향하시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누군가를 응원하거나 초대하거나 전도하라는 하나님의 속삭임이 들릴 때는 그 음성을 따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어떤 일을 이루실지 모른다. 하나님의 속삭임을 듣고 우리가 힘을 다해 누군가의 삶에 작은 변화를 일으킬 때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봉사와 선교의 자리에 내가 있겠다 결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결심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능력이 함께하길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권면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펼쳐지는 선교와 봉사의 자리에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일꾼 되어 봉사하는 선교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기도력에 소개된 에스라 선교사를 위해 기도합니다. 준비하고 있는 교육사업과 훈련사역 그리고 선교사역을 위해 기도하오니 하나님이 이 일의 주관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